전남의 포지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전히 스테보가 센터에서 원톱으로 나가겠고요. 그 사이드를 이종호, 안용우가 받쳐주겠습니다. 또 미드필더진 김영국, 이창민, 김평래 선수가 받쳐주겠고요. 전남의 풀백 여전히 견고하게 현영민과 김동철, 방대종, 최효진 선수가 막아주겠습니다.
네.
원정팀 수원 삼성입니다. 우선 카이오 선수가 원톱으로 나가게 될 거고요. 그 뒤를 이어서 염기훈, 권창훈, 또 산토스, 레오, 김은선이 미드필더진을 받쳐주겠습니다.
네.
그 뒤를 이어서 풀백 홍철과 민상기, 양상민, 오범석 선수가 그 라인을 또 이어줄게 되겠습니다. 승률 전남이 굉장히 높아요.
네, 상당히 좋은 경기를 많이 펼치고 있죠. 네.
네, 주심 휘슬과 함께 K리그 오 라운드 전남과 수원의 경기가 펼쳐집니다. 중으로 가볍게 이어졌고요.
어, 자, 빠졌어요.
살려내야죠.
자,
최효진이 가볍게 패스했습니다. 중앙에서 아크 슛!
쇼!
네, 노동건 잘 막아냅니다.
네.
아크 부분에서 다시 산토스 뒤로 빼줍니다. 전남 마크 아크 부분에서 빼줍니다.
어, 자, 아, 막았어요!
슛! 슈퍼 세이브 김병지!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골이었는데요.
네.
중앙에서 그대로 슛!
아, 자, 네.
네, 아찔한 순간이었죠. 수원의 첫 번째 코너킥 염기훈이 준비합니다. 낮게 깔아준 볼 슛!
어, 들어가네요.
골! 골입니다. 네, 전남 이렇게 험하게 일 득점 일 실점을 당하고 맙니다.
네, 양상민 선수에게 어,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그 포메이션 변화가 영향을 좀 끼쳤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어요.
네, 그렇죠. 다시 한번 보실까요? 낮게 깔아줬고요.
여기서 아무도 제지를 하지 못했어요.
네,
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실 이 바운드 자체는 조금 예측 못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양상민 선수가 저렇게 자유롭게 헤딩 슈팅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전남이 세트피스 수비를 하는 데 있어서 집중력을 많이 잃었다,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.
네. 산토스와 권창훈이 막아서고 있습니다. 과연 어느 식으로 프로에 나갈지. 띄워줍니다. 슛!
어, 아, 빗나가네요.
슛! 넘어갑니다. 공간.
자,
낮게 깔린 볼 뒤로 빼줍니다. 아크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세컨 볼 처리.
아, 기회인데요.
슛!
들어갔어요.
골입니다. 흐름 좋게 이어갑니다.
자, 어, 기회죠.
이종호 슛!
스테보. 아,
자, 염기훈 준비하는데요. 왼발에서 어떻게 터질지 낮게 깔립니다. 헤딩 걷어낸 볼. 주심 기술과 함께 K리그 클래식 오 라운드 전남과 수원의 경기 일 대 일로 전반전 마무리됩니다.
네,
수원의 경기 후반전 이어집니다. 수원의 선수로 이어집니다. 전남의 이종호가 이렇게 몸싸움을 즐기는 과정, 많은 선, 많은 팬들께서도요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모습을 인지를 하실 것 같아요.
네. 오, 저,
어, 슛! 네, 펀칭!
이런 예상치 못한 골들이 나오고.
좋아. 자신감 있게 해줘야 됩니다.
네, 충분히 제쳐줘야죠.
네.
올려줍니다. 흘러나온 볼 다시 한번 슛!
오!
네, 시도를 좋았습니다.
네.
뭔가 좀 이 퍼센트 부족했는데요.
네. 지금 그 전에 이제 오 번 선수의 공이 갔을 때 더 빠르게 크로스를 했으면 차라리 어, 자, 전현철!
네, 전현철 잘 봤습니다. 전현철, 전현철 슛!
슛! 막아냈고요. 아.
노동건 슈퍼 세이브. 이정호 중앙의 세보
자, 연결이 되나요?
잘 보고 이어집니다.
아, 지금 낙하지전 선수가 약간 어려웠는데.
전현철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데요.
그렇죠. 뒤쪽에 일단 주고 가야죠.
네, 슛!
아, 이건 멀어요.
네, 너무 오른쪽에서 먼저 역동적이고 기가 막힌 선수가 나오게 된 슛!
멀어요. 아, 자, 이거는 기회인데요. 오!
김병지.
홍철 선수, 노상래 감독도 그 의식을 안 할 수는 없는 거예요.
네.
자, 또 빠졌는데요.
아, 위험한데 서정진 슛!
자, 오, 무서운 선수니까 거기에 대해서 다 대비를 하고 있죠.
네. 아, 중앙에 다시 한번 스텝 파고드는데 슛!
오, 자,
역시 노동건 위치 선정 좋네요. 커버할 때가 된 것 같은데요. 아, 조금 전 넘어졌고요.
네.
네, 주심 휘슬과 함께 K리그 클래식 오 라운드 전남과 수원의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마무리가 됩니다.